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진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제 날씨도 많이 풀렸고 열심히 저는 상담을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의 주제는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보는 이 무당이란 세계는 어떤 세계일까? 그걸 한번 주제를 잡아봤어요. 여러분들이 저를 많이 믿어주고 또 응원해주시고 하는 이유가 다른 거 다 떠나서 이제 아기 때부터 다른 선택지 없이 오로지 이 길만 걸어왔기 때문에 그래서 더 저를 믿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런 내가 이 신의 세계를 봤을 때, 무당의 세계를 봤을 때 과연 이 세계는 어떤 세계일까? 좀 그런 얘기를 해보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좋다기보다 그냥 좀 허심탄회하게 얘기해보고 싶다? 그런 느낌으로 한번 준비해봤거든요. 사실 무당이라는 직업은 제가 보면 굉장히 좋은 직업이거든요. 제가 가져서가 아니라 특이하면서도 힘들지만 그래도 보람 있는 직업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런 직업은 물론 많겠죠. 간호사도 될 수 있고 의사도 될 수 있고 변호사도 될 수 있고 판사도 될 수 있고 아니면 또 다른 어린이집 선생님이 될 수도 있고 경찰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식당을 하시는 분일 수도 있고, 직업에는 귀천이 없다고 하니 제가 볼 땐 방금 말한 직업들도 다 되게 위대한 직업이에요. 우리가 못 만드는 거를 만들어서 먹게 해주는 식당 이모님도 대단하신 분인 거고, 아픈데 낫게 해주는 의사 선생님도 고마운 거고, 어떤 직업인들 그렇지 않겠어요. 그런데 일단 우리가 살면서 내 의지대로 안 되는 게 있고, 난 정말 노력했는데 그 결과가 많이 실망스러울 때도 있고, 그래서 이제 이런 데서 의지를 하게 되고 그럴 계기가 또 생기는 게 인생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일단 제가 보는 이 세계는 눈에 보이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너무 좋은 직업인 건 맞는데 눈에 보이지 않은 걸 증명해야 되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다른 것처럼 의사가 엑스레이 찍어서 여기 보이시죠? 금 같죠? 부러졌죠? 수술해야 돼요 하면 아, 보이잖아요. 아, 여기 부러졌구나. 수술해야 되는구나. 근데 우리가 하는 일은 어떤 원인에 의해서 본인이 이렇게 안 풀리고 있다, 어떤 것 때문에 본인이 이렇게 좋아진 거다 라고 말을 해도 사실 이렇게 딱 눈에 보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든지 100% 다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가 증명해내야 되는 게 사실 굉장히 어려운 거고, 증명을 할 게 별거 없어요. 내가 말한 대로 이 사람의 인생이 가는 거고, 어떻게 되겠네, 이렇게 갈 거야 라고 하면 이 사람이 그렇게 되는 거고, 뭔가 이 사람이 바라는 게 있어서 오케이 한번 해보자 해서 기도를 하든 굿을 하든 부적을 써든 해서 이 사람이 원하는 걸 해내면 그게 증명이 된 거예요.
근데 이제 말처럼 이게 정말 좋은 선생님을 만나서 내가 좋은 결과들을 많이 내면 좋은데, 요즘에는 이게 또 눈에 보이지 않는 일이고 워낙 매스컴에서도 좀 핫하고 하다 보니 좀 이제 부정부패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 우리 신까물들은 사실 인생 이슈가 굉장히 많아요. 아프던 싸우던 소송을 하던 망하던 뭐 가족 간의 연을 끊고 살던 진짜 별별 일들이 다 생기는 건데, 그러면서 이제 그런 시간들을 겪다 보니 이런 무당이 되는 거잖아요. 무당이 돼서도 사실 그런 건 많아요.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무당이 되면 안 아프고 조용히 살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무당이 돼도 힘들어요. 왜? 이 많은 사람들의 얘기를 다 들어야 되거든요. 정말 듣고 싶지 않은 얘기부터 정말 놀라운 얘기, 와 이런 일이 있구나. 그리고 뭐 또 때로는 잘 됐다는 좋은 얘기까지 듣지만 정말 기상천외한 얘기들을 많이 들을 때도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사실은 되게 어렵고 힘들죠. 근데 요즘에는 뭐 무당되면 벤츠 탄다 뭐 이런 소문이 나가지고 젊은 분들이 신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나쁘다는 의미는 아닌데 정말 요즘엔 한 집 걸러 한 집이 무당집이고 어떤 데는 건물 뭐 상가 뭐 2, 3층, 4층이 다 만신집인데 다 다른 집이고 이런 데들이 있거든요. 예전보다 우리의 직업이 조금 인식이 좋아졌지만 좋아지면서 또 너무 많은 만신들이 생기고 그러면서 또 이런 부정부패, 뭐 매스컴에 나오는 얘기들 그런 것들이 너무 많아서 그게 좀 아쉽긴 해요. 참 좋은 직업인데 왜 저렇게 악용을 할까? 근데 뭐 어떤 직업인들 악용하는 사람이 없겠어요. 그런데 이제 눈에 보이는 일을 악용하는 거랑 안 보이는 일을 악용하는 거랑 그만큼의 이제 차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지금도 그렇지만 어렸을 때도 그랬고 사실 어렸을 때는 이 직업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기 때문에 관심도 없었어요. 그냥 맨날 손님 보기 싫었고 빨리 이 생활이 끝났으면 좋겠고, 근데 이제 지금은 아, 사기꾼 소리만 듣지 말자. 가끔 예약 전화 하셔가지고 거기 진짜 잘 봐요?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식당에 전화해가지고 거기 진짜 맛있어요? 이러면 주인이 뭐라고 하겠어요? 당연히 다 맛있다고 하겠지. 손님을 불러야 되는데. 그죠? 그러죠. 아, 내 입으로는 잘 본다고 못 보지 않냐고. 본인이 땡기면 오시는 거고 안 땡기면 할 수 없지. 내가 신도 아니고 어떻게 100이면 100% 다 맞추냐. 근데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하면 뭐, 아, 네, 다시 연락드릴게요 하시는 분도 계시고 뭐 그러면 예약해주세요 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아, 나는 진짜 좋은 무당, 괜찮은 무당은 이제 좀 마음을 내려놓은 것 같아요. 이게 100이면 100, 1000이면 1000, 만이면 만 명을 다 내가 그 사람들 마음에 들 수는 없으니까 좋은 무당은 사실 너무 추상적이고 한도 끝도 없는 거고, 그래서 사기꾼 소리만 듣지 말자. 인터넷에 후기 쳐보시면 뭐 사기꾼이에요, 가지 마세요, 뭐 이런 분들이 되게 많아요. 제 얘기가 아니라 다른 분들 뭐 대충 봐주고 뭐 시간만 때우고 시간 넘으니까 돈 더 달라고 하고 뭐 이런 댓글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거 없이, 그냥 구설 없이, 선풀 없어도 되니까, 그냥 무풀이어도 되니까, 그냥 그런 구설 없이만 좋은 무당으로 가는, 아니지, 그런 뭐라고 해야 되지? 조용히만 가도 평균은 가지 않을까. 점을 보러 갈 때는 항상 50대 50이라고 했어요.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이 맞추는 비중이 70% 이상이다. 그럼 잘 보는 거죠. 근데 만약에 30%밖에 안 돼. 그럼 이제 그 사람이 수행을 더 많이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제가 보는 이 세계는 사실 시기도 많고 질투도 많고 좀 이제 뭐 그런 복잡한 인생사들도 많고 어떻게 보면 되게 서러운 인생이기도 하거든요. 포기해야 될 것도 많고, 근데 뭐 저 같은 경우도 기도 가거나 구슬하거나 뭐 이런 게 생기면 음식부터 가려야 돼요. 뭐 닭고기 못 먹고 계란 못 먹고 뭐 회 날거 못 먹고 뭐 비린 거 누린 거 막 이런 걸 가려야 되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계란이에요. 계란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구운 계란, 계란찜, 계란말이, 계란후라이 뭐 이런 거를, 그리고 이제 계란 이렇게 뭐 부쳐 먹는 거 이런 것도 되게 좋아하는데, 딱 이제 뭔가 잡히면 이제 못 먹어요. 그래서 거의 연말부터 한 1, 2, 3월까지는 그냥 계란 치킨 아예 못 먹는다고 생각해야 되고, 좋은데 뭐 바닷가에 기도 가도 회 뭐 이런 거 못 먹고, 그래서 이제 그런 게 어떨 땐 되게 좀 힘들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근데 그렇지만 또 기도를 갔다 오면 되게 뿌듯하고 그런 게 있죠. 그래서 힘들면서 외로우면서 벅차면서 그럼에도 또 뿌듯하면서 좀 그런 세상인 것 같아요. 이 업종이라는 게, 업종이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이 직업 자체가. 그리고 일단 저를 통해서 좋아지시는 분들을 보면 그거보다 더 큰 감상이 없죠. 그보다 더 큰 뭐 더 좋을 것도 없고. 그래서 이제 어떤 날에도 그런 생각이 들어요. 내가 남의 인생만 이렇게 빌어주는 게, 아, 내 팔자는 뭐길래 이렇게 남의 인생만 빌어줄까. 근데 그것도 잠시예요. 왜? 저한테 계속 묻죠. 보살님, 보살님 어떻게 해야 돼요? 보살님 살려주세요. 보살님, 보살님도 어떻게 해요? 아, 무슨 생각하는 거야. 아, 네. <laughs> 네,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모든 만신분들도 마음이 똑같겠죠. 근데 진짜 그런 부조리한 일이 없었으면 좋겠고, 뭐 사기당했다, 이용당했다 그런 말 안 들었으면 좋겠고, 또 터무니없는 거에는 우리도 합리적인 의심이 필요하니 여러분들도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는 한 번쯤 좀 체크해 가시는 시간도 필요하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제가 봐온 이 세계는 아직도 알 수가 없어요.
아직도. 아마 근데 다 알았으면 또 제가 이 일을 하는 재미가 없지 않을까요? 아직도 알아가는 중인 거고, 어렸을 때 봤던 이 세계랑 커서 지금 본 이 세계가 좀 다르기도 해요. 왜냐? 어렸을 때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저 이모 기도 왔네? 저 이모 굿하러 왔네? 저 이모 할아버지를 모시고 왔네? 그러니까 어렸을 때 진짜 딱 직관적으로 보이는 것만, 할아버지가 따라왔네? 뭐 집에 시꺼먼 아저씨가 서 있네? 이제 이랬던 거라 그때는 이게 뭘까라는 생각조차도 안 했죠. 그냥 이게 뭐가 보이네? 까지였던 거지. 지금은 이제 뭐가 보이면 아, 이게 왜 이런 게 이 집에 있지? 이제 이런 거를 스스로 해석도 하고 좀 그래야 되니까 어렵기도 하면서 좀 그런 사명감? 그리고 자꾸 이제 영화나 뭐 이런 거 하다 보니까 그런 좀 무게, 좀 책임감? 그러니까 적어도 그렇게 뭐 매스컴이나 영화에 나온 사람이 뭐 아주 못 보진 않더라. 뭐 그냥 이 정도, 그러니까 중간에 가고 싶으면 그냥 난 괜찮던데? 라든지, 난 다 잘 봤어 라든지. 그리고 점은 여러분 살아봐야 아는 거예요. 내가 한 달 뒤에, 1년 뒤에 무슨 일이 생길지 어떻게 알아요? 살아봐야 아는 거지. 근데 살아봤는데 정반대로 간다. 그럼 그 무당은 아웃인 거고, 생각지도 못했는데 진짜 그런 일이 생겼다. 그러면 믿어볼 만하다는 거죠. 네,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약간 넋두리? 넋두리는 아니지만 뭐 그런 인간적인 대화의 찬스? 뭐 그런 시간으로 한번 준비해봤어요. 여러분 항상 제가 감사드리고 있어요. 처음에 아주 초창기 유튜브 진짜 처음 할 때는 악플도 좀 있었거든요. 요즘에는 뭐 거의 악플은 없는 것 같고, 가끔 이제 제가 목소리가 많이 안 좋으니까 저보고 뭐 이제 걱정해 주시는 분도 많고, 뭐 구슬 많이 해서 그럴 거예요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저는 다른 분들에 비해서 그렇게 구슬 많이 하는 편은 아니에요. 왜냐면 구슬 많이 하면 저도 힘들거든요. <laughs> 저도 힘들고 한번 하면 목소리가 완전히 맛이 가기 때문에 또 한동안 또 막 좀 그래요. 그래서 굿하는 것도 쉬운 게 아니랍니다. 그래서 비싸요. 여튼 그래서 오늘은 제가 보는 이 무당이라는 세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본 거고, 신은 웃긴 얘기지만 신은 분명히 있어요. 제가 겪어본 바로는. 여러분들께서 꼭 믿으시라고 강요하는 건 아니지만, 그런 내가 신을 믿을 만한 계기가 된다면 너무 거부하지 마시고, 아 그래 이런 신이 있을 수도 있구나, 또 이런 세계가 있을 수도 있구나라고 좀 너그러이 받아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이 힘들 때든 기쁠 때든 뭐 어려울 때든 좋을 때든 언제든 뭐 인연이 될 수도 있고 우연치 않게 될 수도 있고 우연히 필연이 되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좋은 선생님 만나셔서 인생을 좀 잘 개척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 마음은 그거예요. 좋은 만신을 만나셨으면 좋겠어요. 꼭 저 아니어도. 어떤 사람한테는 제가 정말 더럽게 못 볼 수도 있고, 어떤 사람한테는 정말 농담만 해도 막 다 맞을 수도 있는 그런 거니까 그래서 한번 떠들어 봤어요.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지금처럼 이런 초심을 잃지 않는 제가 됐으면 좋겠어요. 사기꾼 소리만 듣지 말자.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보셨으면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